자, x가 양수일 때 x보다 작은 자연수 중에서, 맞지? 뭔가 가우스 느낌 안 나니? x보다 작은 자연수 중에서 소수의 개수를 에프엑스라고 한답니다. 그러면 에프엑스라고 주어졌다라고 하면은 x의 값에 따라서 f가 정해진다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. 맞아? 어, 그러면 또 G, 이것도 어, 빡센데. 에프엑스, 지엑스가 또 이거 아니면 뭐 이상한 말이 해놨네. 이거래. 맞지? 범위 자체도 이해도 안 돼. 그 다음에 이것도 뭐 이상 역수돼 있는 것도 이해가 안 돼. 어찌 됐건 간에 에프엑스는 개수 아닙니까? 맞지? 근데 잘 봐봐. 여기서 예를 들어준 걸 한번 보겠습니다. 에프 이분의 칠이라는 것은 뭡니까? x가 뭐일 때? 이분의 칠일 때. 그러면 x보다 뭐한? 작은 자연수, 얘가 지금 삼 점 오란 말이야. 삼 점 오보다 작은 소수 뭐 있어? 몇 개 있어? 이, 삼, 두 개 있죠? 그래서 에프 이분의 칠은 일단 이라는 겁니다. 일단 이야. 그런데요, 이거 잘 보세요. 여기서 x가 지엑스를 더 정해야 돼. 지엑스를 정해야 됩니다. x라는 게 우린 뭐였어? 이분의 칠이었지. 맞지? 그 다음 여기 에프엑스의 두 배 아래, 에프엑스의 두 배 아래입니다. 그러면 사죠. 누가 더 큰데요? 이거 더 큰 거 아닙니까? 이거 더 크네요. 맞지? 그러면은 이 범위를 쓰는 겁니다. 에프엑스가 더, F, 어, 에프엑스 두 배 한 게 더 크니까. 그러면 지 이분의 칠은 뭐다? 여기 나온 거에 에프엑스 값 나온 거에 뭐를 해라? 이분의 아, 역수를 취해라. 됐습니까? 그래서 얘가 이분의 일이 된 겁니다. 맞나? 굉장히 빡세죠? 이거 정리 못합니다. 에프엑스식으로 x의 범위에 따라서 막 깔끔하게 정리 못해요. 난 몰라, 할 수 있는지 몰라요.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. 왜? 지금 질문이 x값이 뭐에 대해서, 팔에 대해서 우극한 값과 팔에 대해서 좌극한을 물어요. 그러면 x가 팔보다 조금 작을 때의 에프엑스 값 그리고 지엑스 값 순서를 찾아가 보고, x는 팔에 대해서, 팔에 대해서 조금 작을 때 뭐 찾아가 보고. 됐나? 자, 그러면 봐봐. x가 일 번, x가 팔보다 조금 클 때요. 이 말은 우리 알아야지. 조금 클 때라는 것은 뭐 팔 점 일 이런 개념으로 생각해도 되지만 뭐 이제 우극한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알겠어요? 그럼 봐봐. x가 딱 팔이다. 딱 팔이야. 그러면 에프 팔은 뭔데요? 에프 팔을 구할 거야. 팔보다 작은 소수 뭐 있는데요? 팔보다 작은 소수요.
일, 아, 이, 삼, 오, 세 개 있죠. 아, 있네.
칠은
칠, 네 개 있죠. 됐어요? 네. 이거 네 개 있어요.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F 어, 에프 팔은 사인데요. 이제 또 G를 구해야 되잖아. 그럼 이거 비교해야 되거든? 누구랑? X 값이랑 또 에프엑스 나온 거에 몇 배? 두 배 하는 거예요. 이건 같을 때지, 그치? 그래서 결국 지 팔은 뭐야? 사분의 일이다. 역수 취해라 라는 얘기겠죠. 같아졌으면. 근데 잘 보세요. 팔보다 이제 시작한다. 팔보다 조금 뭐하다? 조금 크다. 맞지? X가 양수라고 하면 자연수 아니다. 팔보다 크다 하면 구 생각하면 안 돼. 팔 점 일 정도만 생각해도 됩니다. 그럼 X가 팔 점 일이다 생각해봐. 팔 점 일이다. 조금 크다 했으니까. X가 팔 점 일이나 팔 점 영일이나 팔 점 영이나 그것보다 작은 소수의 개수는 바뀌어요, 안 바뀌어요? 안 바뀌죠. X가 팔 점 오나 구나 십이나 그것보다 작은 소수의 개수는 안 바뀌어요. 그래서 에프 팔 점 일은요 똑같이 사예요. 맞죠? 팔보다 조금 크다 했다? 그럼 어쨌든 에프 팔 점 일은 사입니다. 그런데 있잖아요. 여기 지엑스를 구할 때 X는 팔 점 일이거든요. x는 팔 점 일이거든요. 근데 G, 어, 에프엑스의 두 배는 뭡니까? 이거 두 배 한 건 뭐야? 팔이지. 얘가 더 큰 경우 아니야? 맞지? 우극한 X 팔보다 좀 더 크다고 하니까 지금 부등 방향 이렇게 됐어. 그러면 지엑스는 뭔데요? 이거 쓴다고요. 사 쓴다고요. 사. 이해갔어? 그래서 이거, 이거 사야. 사라고요. X가 팔보다 좀 더 크다면. 만약에 두 번째, 이제 이제 빨리빨리 할 수 있다. X가 팔보다 조금 작다 했어. 그럼 X가 칠 점 구입니다. 그러면 에프 칠 점 구는 뭔데요? 칠 점 구보다 작은 소수 뭐 있어요? 똑같지? 이, 삼, 오, 칠. 네 개. 네 개입니다. 그러면 또 누구랑 비교해? X랑, X랑 에프엑스 몇 배 한 거? 두 배 한 거. 팔. 비교하면 이젠 얘가 더 크지? 얘랑 반대로 맞지? 그럴 때는 얘가 더 큰 경우니까 얘를 쓰겠다라는 겁니다. 에프엑스분의 일을 쓰겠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나온 값에다가 지엑스는 나온 값에다가 에프엑스 나온 값에다가 역수를 취해라. 그래서 얘 값은 사분의 일이 돼요. 그러면 베타분의 알파를 구하랬으니까 사분의 일분의 사니까 답은 십육이 답이겠죠.